안녕하세요. 시후아빠 체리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입니다. 여기는 삼농장입니다. 제가 마지막 제초를 구월 십팔일 날 한 것 같은데요. 풀이 또 조금 많이 자라서 간단하게 트랙터로 밀고 나서 예초기로 살짝 비웠습니다. 이런 제초 매트를 깔면은 풀은 안 베도 되는데 제초 매트가 또 치고 나서 또 걷고 그런 과정도 있고 좀 불편하더라고요. 저는 제초 작업을 한 일 년에 한 여섯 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이 꼬랑은 트랙터 제초기로 이렇게 밀고 가버리면 끝나는데 나무 밑에는 이제 예초기로 직접 베야 되니까 이게 엄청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 겨울에는 어, 일 미터짜리 부직포 제초 매트를 나무 양쪽으로 해가지고 예, 좀 덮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부직포 제초 매트는 트랙터 제초기 칼날이 이렇게 감아줘도 바로 터져버리기 때문에 칼날에 감기거나 그런 영향이 없어서 그걸로 할 예정입니다. 예초기만 안 들어도 엄청난 노동력 절감이 되겠죠. 이쪽 밭은 칠백 평 정도 되는 밭이고 브룩스가 한 육십 주 정도 되고요. 러시아 바로 사십 주, 그리고 수분수 이것저것 해가지고 이십 주 해가지고 백이십 주가 심어져 있습니다. 나무가 아무것도 안 줬는데도 엄청 크게 자라가지고 뭐 한 삼 년, 사 년생 정도 이렇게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는데 연차는 이 년생입니다. 올 겨울에는 너무 과도하게 굵어진 가지는 좀 잘라내고 얇은 가지 위주로 남겨둘 예정이고요. 어, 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더라도 밑에 말뚝 박고 끈으로 수평 유인을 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
딱히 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킨 건 아니고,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찍기로 했는데 일주일도 넘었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그냥 한번 찍어 봅니다. 이것저것 하는 일은 많은데 특별한 일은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이렇게 날씨도 좋고 선선하니 해서 기분 좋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쪽 밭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쪽 밭은 바로 옆에 있는 밭인데 한 오백 평 좀 넘는 밭이고요. 여기는 복진 팔십 주를 심었습니다. 올해 여기는 삼 년차 키우고 있고요. 요 앞에 한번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많은 가지가 있어 가지고 빛도 안 들고 그래서 좀 솎음 작업을 했고, 이 주지 위주로 키울 건데 음, 여덟 개에서 열두 개 그 정도 사이로 남겨두고, 올 겨울에는 유인 작업 할 것은 좀 유인을 하고 각도를 좀 약간 더 벌어지도록 이렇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여기도 제초를 한 일주일 전에 했고요. 이대로 겨울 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십일월 말에 식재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문중 땅 삼백 평인데요. 그 전에 지시던 분이 안 지신다 해가지고 제가 붙어있는 농장이라서 제가 체리 심기 위해서 계약을 했습니다. 연간 토지 임차료는 삼백 평에 팔만 원. 돈도 아니죠. 아, 유공간을 작업을 하려고 이번 주 일요일에 유공간 갖다 놨고요. 어, 올 한 해는 유기물도 보충할 겸 해서 수단그라스를 파종해 가지고 여름에 한번, 그리고 시월 달에 한번, 두 번 뱄습니다. 그리고 퇴비를 지금 여기다가 한 비닐 퇴비로 하면 한 이백 포 정도, 이백 포 정도 넣은 것 같습니다. 퇴비 살포기도 살포해 놨고요. 기존에 경작하던 밭이라서 그렇게 많이 넣을 생각은 없었고, 어제, 어, 용성인비를 네 포, 이십 킬로그램짜리 네 포를 넣고, 오늘 오후에 트랙터 가져와 가지고 로타리 쳐놓은 다음에, 에, 유공간 묻을 자리 밀가루로 직선으로 표시해 놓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일요일날 유공간 작업하고 두둑 만들고 관수라인 깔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고 십일월 한 말경에 식재할 예정입니다.
오늘은 뭐 이것저것 제가 일하는 거 간단하게 찍어 봤습니다. 아무래도 농장은 옆에 붙어 있어야 일하기도 좋고 기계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좋고 그렇습니다. 여건만 된다면 농장이 한 군데 있는 게 좋겠다. 아, 풀베다가 잠깐 담배 필 겸 해서 카메라 한번 꺼내서 찍어 봤습니다. 그럼 저는 남은 제초 작업 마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